우리 국민은 한나라당에게 그동안의 과오에 대하여 용서를 구하고 환골 탈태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나라당은 비대위 구성, 재창당 수준의 쇄신과 당명 변경 등 자구 방안을 발표하고 있지만 국민의 마음은 정말 꼴보기 싫탕을 당명으로 추천하는 등 말 그대로 개그 콘서트의 한 장면이 되고 있습니다. 저 고동수는 며칠 전 도내에서 있었던 음험한 행사와 어제 한나라당의 공천심사위원회 구성 등 비대위의 활동을 보면서 안타깝게도 당원으로서 한나라당을 개조하는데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언하건대 한 번 지나간 물로 다시 역사의 물레방아를 돌릴 수는 없습니다. 이에 저 고동수는 제주도민의 명령을 받들어 제주도민을 잘 살게 하는 제주정치를 구현하고 국민으로서 대한민국의 쇄신을 선도하는 데 앞장서고자 합니다. 저 고동수, 이 시간 이후 정말 목숨처럼 사랑했던 한나라당을 떠나지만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헌신해왔던 저 자신의 삶에 대해 한치의 부끄럼도 없습니다. 그동안 인간적으로 지지해 주시고 마음으로 성원해 주신 많은 당원들께 감사드리며 당원 여러분의 고마움은 평생 가슴에 담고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은 탈당에 따른 표현입니다. 지금 갈 수 있는 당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추후에도 다른 당으로 입당할 의사는 없다는 얘기신가요? 총선까지? 아니면 가능성도 있다는 건가요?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는 정당 정치를 해야 된다고 평소 주장해왔던 사람입니다. 생물이기 때문에 아직도 70일이나 남아있고 또 본선거가 시작되기 전까지 어떤 상황이 생길지는 아무도 예측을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자회견문에 보면 며칠 전 도내에서 있었던 영험한 행사라는 게 있는데 구체적으로 말씀해
예. 기자 여러분들 그 장소에 안 갔다 오셨습니까? 다들 갔다 오신 걸로 알고 어떤 행사라는 거는 다 아실 텐데요.
정당 입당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 앞으로 연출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탈당계를 내신 겁니다.
어느 게 순서인지 잘 몰라서 지금 작성이 완료됐는데 오늘은 이 기자회견을 마치고 바로 당사로 갈까 합니다.
혹시 다른 당에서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런 건 아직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당내 경선을 의식한 행보가 아닌가라는 평가들도 있는데
저는 그전에도 여러 질문 요지에서 말씀드렸었지만 어제 공심위가 구성되기 전까지는 전혀 그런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제가 제일 오래 몸담았던 당이고, 그리고 또 제가 솔직히 한나라당이 이러이런 모습으로 좀 개조됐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많이 가졌었는데, 어제 공심위 발표를 보면서 역시 또 도로 돌아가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아서 이제 떠나야 되겠다는 것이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 공심위 구성과 관련해서 또 희망이 없다라고 판단하신 근거가 뭡니까?
제가 오늘 아침 신문을 다 훑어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조선일보 타이틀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조선일보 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다시 한번 주세요.
그래요? <laughs> 박근혜 공천이 확정이라고 나왔던가? 그 타이틀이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겁니다. 거기 보면은 위원장, 부위원장, 또 사무총장도 다 법대 검사 출신들이고 그런 것들이 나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역 의원들도 다 친박으로만 구성이 됩니다.
결국
그렇지 않으면 한나라당 공심위 확정 이런 식으로 타이틀을 뽑아줘야 되는데, 그래도 유력 언론사에서 개인의 이름으로 해가지고 공심위 확정했다는 거는 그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지 않나. 오늘은 그만할까요? 예, 예.
회견문에는요, 회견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그 도내에서 있었던 음험한 행사라고 한 게 이 부분도 다 아시겠지만 어쨌든
그 현장에 안 갔다 오셨습니까?
현경대 전 의원,
예.
친박 조직 그 도약 지구 출범식 행사였던 걸로 제가 추측이 되는데요. 현경대 의원은 지금 무소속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해주실 건지 정리를 해주시죠. 현재 무소속입니다. 현경대 전 의원.
거기 갔다 오셨으면 거기서 그 한나라당 의원이 두 분이 오셨지 않습니까? 두 분이 오셔가지고 하신 말씀들을 다 기억하고 계실 텐데, 인터넷 언론에서도 그거는 잘 보도를 많이 안 해줬더라고요. 그 내용을 보면 참 그렇구나 하는 걸 많이 느끼게 할 겁니다. 정말 제가 구체적으로 다 그런 얘기 하면 제가 다른 사람 욕하는 꼴밖에 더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이유가 현경대 전 의원 관련해 현재 한나라당에서 그런 흐름 때문에 이번에 한나라당 탈당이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제가 여기 예,
아까 내용을 보니까 그리고 음험한 그 기자회견 했으면 좀 정확히 얘기를 해주십시오.
명확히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가 생각하는 거랑 후보님이 생각하신 거랑 다를 수도 있잖아요.
전혀 다를 수 있으니까.
아니 거기 현장에서 아무도 안 가셨어요?
아니야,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기자회견에서 공식적으로 말씀하는 게 원칙 아닌가요?
예, 예, 그건 뭐
기자회견에서 깨끗이 밝혀주셔가지고 우리한테 모든 걸 넘겨버리면.
아니 다 가셨으니까 많은 분들이 다 느끼고 했으니까 괜히 또 여기서 그런 걸 또 더 크게 얘기할 필요 없잖아요.